이천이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 사십 대 화이트칼라의 조기 퇴직률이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한때 연봉 일억 원을 호가하던 전문 인력들이 인건비 영 원에 수렴하는 AI 에이전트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기술이 인간을 돕는다는 달콤한 환상은 깨졌고, 효율성이라는 이름 아래 숙련된 경험은 순식간에 매몰 비용으로 전락했습니다. 중산층의 붕괴는 이미 숫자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십 년을 버텨온 내 책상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이유, 그 속에 숨겨진 에이아이와 일자리 몰락의 정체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고용동향 리포트에 따르면 화이트칼라 실업급여 신청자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과거와 달리 이번 위기는 사십 대 중견 간부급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 침체가 아닌 생성형 AI 도입으로 인한 구조적 실업의 서막입니다. 대기업 대부분은 AI 도입 후 중간 관리직 업무가 사십 퍼센트 축소되었다고 답했습니다. 사십 대의 무기였던 경험과 판단력은 이제 수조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에이아이가 더 정확히 수행합니다. 기업은 일억 원의 연봉 대신 오천만 원의 AI 구독료를 선택하는 냉혹한 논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통계청 분석 결과 금융, IT 부서의 인력 감축이 가장 크며 사십 대 후반의 재취업 성공률은 급감했습니다. 이들의 실직은 단순한 일자리 상실이 아닌 주택담보대출과 교육비를 감당 못하는 가계자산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수도권 아파트 단지의 급매물 증가는 화이트칼라의 몰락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실업률 사 퍼센트를 넘어선 지금 이 현상은 일시적이지 않으며 노동의 가치는 재정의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전문성은 이제 높은 인건비라는 제거 대상 비용이 되었을 뿐입니다. 강남과 판교 오피스 빌딩에서 진행되는 소리 없는 감축은 중산층 동력의 상실을 경고합니다. 기업들은 영업이익 개선을 매출 증대가 아닌 인건비 절감을 통한 AI 비용 최적화로 달성하고 있습니다. 설계자들은 감정과 리스크를 가진 인간 노동력을 제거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자본의 입장에서 인간은 가장 관리하기 까다롭고 비용이 많이 드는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빅테크와 컨설팅 펌이 만든 이 구조는 판단과 결재라는 권력을 AI 알고리즘에 이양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부장과 이사가 가졌던 결정권이 소수의 경영진과 기술 공급자에게 집중되는 권력 이동입니다. 중간 관리직이 사라진 조직은 허리가 잘려나간 모래시계형 구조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AI 솔루션은 초기엔 저렴하지만 숙련 인력이 퇴출되면 공급사는 독점적 지위로 라이선스 비용을 올립니다. 결국 인건비로 쓰여야 할 돈은 가계 소비 대신 글로벌 테크 기업의 현금 보유고로 흘러 들어갑니다. 기업은 인력을 퇴출시키고 그 자리를 비싼 구독형 에이아이로 채우는 함정에 빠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십오 년간 쌓은 노하우는 모두 기업 서버에 저장되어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 재료로 활용되었습니다. 나를 대신할 대체재를 직접 키운 꼴이며 학습이 끝난 스승을 자본은 더 이상 예우하지 않습니다. 효율이라는 단 하나의 잣대로 여러분의 가치는 매몰 비용으로 처리되어 숙청되고 있습니다. 기업의 비용 절감은 국가 경제 전체의 구성의 오류를 불러와 소비 시장의 엔진을 냉각시킵니다.
사십 대 화이트칼라의 고용 충격은 내수 시장의 장기 침체로 직결되고 있습니다. 소득이 사라진 중산층은 생존 모드로 돌입하며 경제 전반에 유동성이 마르는 동맥경화를 일으킵니다. 거시 경제적 관점에서 화이트칼라의 몰락은 국가 복지를 지탱하던 세수 기반의 약화를 의미합니다. 기업의 이익은 늘어나지만 가계로의 낙수 효과는 차단되어 부의 편중이 국가 재정 건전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실물 경제로 돈이 환류되지 않는 돈의 동맥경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축적된 사십 대의 전문 지식과 네트워크라는 국가적 자산이 사장되고 있습니다. 이들이 단순 노무직으로 밀려나는 것은 국가 잠재 성장률을 갉아먹는 행위이며 혁신의 동력을 상실케 합니다. 통계적 생산성 뒤에는 숙련된 인간의 지혜가 폐기 처분되는 거대한 낭비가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나비 효과는 결국 사십 대의 대출 상환 능력을 저하시켜 금융권의 건전성 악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언제든 자리를 대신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시장의 심리적 저항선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소비자가 사라진 시장에서 기업의 이익이 지속될 수 있다는 착각은 경제가 마주한 가장 위험한 역설입니다. 외국계 금융사에서 십팔 년을 근무한 마흔여섯 세 김 차장은 이제 자신을 해고시킨 에이아이의 데이터를 검수하는 시급 만 원짜리 labeling 작업을 합니다. 한때 수억 원을 운용하던 그의 판단력은 하급 노동으로 격하되었고 자존감은 조각났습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화이트칼라 실직자가 마주한 가장 비참한 현실이며 가계 소비의 수직 낙하입니다. 이 비극의 반대편에는 인건비를 제거해 기업 가치를 부풀린 대주주들이 축배를 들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임금이 배당금으로 전환되면서 그들의 자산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 중입니다. 사십 대 가장의 눈물은 재무제표상의 비용 효율화라는 무미건조한 단어로 치환되어 기록될 뿐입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인프라를 독점한 빅테크 기업들은 한국 기업들이 절감한 비용을 라이선스 비용으로 거둬들이며 부를 이전시키고 있습니다. 업무 효율화라는 미명 아래 전 세계 지식 노동자를 대체하며 사상 최대의 부를 실현 중입니다. 헤드헌팅 현장에서는 이제 경력직 채용 대신 에이아이 에이전트 구독이 이득이라고 대놓고 말하는 지식의 대멸종이 일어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조사 결과 사무직 사십 대의 실직 사유 일 위는 자동화 시스템 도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과거의 위기와는 질적으로 다르며 고소득 화이트칼라가 에이아이의 가장 취약한 타깃임을 입증합니다. 상장사들의 인건비는 십이 퍼센트 감소한 반면 소프트웨어 사용료는 이십오 퍼센트 급증하며 인간이 자본재로 치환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외신들은 한국 고숙련 노동자의 하향 평준화 현상을 골디락스의 종말이라 보도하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간 쌓은 커리어의 유통기한이 에이아이의 업데이트 주기보다 짧아진 냉혹한 현실입니다. 실직 가구의 연체율 상승은 금융 시스템의 리스크로 전이되어 중산층이라는 계급 자체를 해체하고 있습니다. 고용 해체가 지속되면 이천삼십 년 우리 사회는 에이아이 자본가 일 퍼센트와 디지털 프레카리아트 구십구 퍼센트로 재편될 것입니다.
중산층의 빈자리는 소비의 공백을 만들어 결국 내수 시장의 죽음이라는 자기 파괴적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교육을 통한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끊긴 사회에서 청년들은 체념하고 국가는 역동성을 잃게 됩니다. 세원이 사라진 정부는 에이아이 증세를 검토하겠지만 자본은 이미 조각나 해외로 도망친 뒤일 것입니다. 남겨진 이들의 갈등은 폭발하고 기술이 인간을 해방한다는 약속 대신 디지털 농노제가 부활할지 모릅니다. 오피스 타워가 비고 부동산 가치가 급락하며 한국 중산층의 모든 경제적 기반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역설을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가 어떻게 사십 대의 삶을 지우고 자본이 그 자리를 채우는지 확인했습니다. 인간의 가치를 재무제표의 숫자로만 보는 차가운 논리가 기술보다 더 위험한 본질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기술이 만든 부가 누구를 위해 쓰여야 하는지 질문하는 것만이 몰락을 막는 첫걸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진실을 마주하는 힘이 되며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달콤한 환상보다 매콤한 진실을 전해드리는 경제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